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오늘은 전 시간에 얘기했었던 것처럼 조금 큰 사이즈의 그런 토분들을 판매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는 작게 보여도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애가, 요 친구가 지금 지름이 36cm에 높이가 한 40cm 되는 그 정도 사이즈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더 큰 사이즈들도 있는데 지금 요 친구가 지름이 44에 높이가 대략 한 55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요러요러한 제품도 있다는 거를 그냥 영상에서만 보여주고요. 사실은 더 큰 제품들도 많은데 걔네들은 뭐 저희 매장 오셔가지고 직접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품도 택배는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건 제가 조금 틈날 때 물레 작업 해가지고 만들어 놨었던 이렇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다육화분이라고 하죠. 이렇게 좀 컬러풀하게 만들어 놓은 요 제품까지도 저희가 판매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야생화 화분 아산토기 대표 주자였었죠. 자, 그럼 어디 한번 판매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주문번호는 27번이고요. 얘는 지름이 17.5에 높이가 16. 요거 가격은 7,000원이었었죠. 저 앞에 보이는 요 친구들, 요거 이번에 많이 판매가 돼서 저희가 주문을 받다가 도중에 주문을 못 받았었죠. 재고가 없어서. 그래서 요거 부랴부랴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 자, 요렇게 이 제품도 이제는 재고가 있으니까 저희가 다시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17.5에서 한 18cm까지 나오고요. 높이는 대략 16cm. 우리가 딱 생각나는 그 토분의 디자인이죠. 자, 요 친구 주문번호가 27번이고요. 가격은 7,000원. 자, 그런데 오늘은 요거 같은 사이즈죠. 이거 아산토기 블랙토분 요 친구도 같은 가격에 이번 영상에서만 같이 동일한 가격 7,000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거 블랙토분이면 7,000원이면 얘는 사실 한 9,000원 정도 되는 제품인데 오늘은 이 제품 같은 가격에 판매하도록 할 거고요. 블랙토분은 중화도에서 구웠기 때문에 조금 작겠죠? 그렇죠. 이렇게 대략 한 8mm 정도 작아진 것 같아요. 지름이. 그렇죠? 높이는 15.5 이 정도 나오고요. 디자인은 동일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얘는 불이 세기 때문에 이렇게 은빛 색깔도 살짝살짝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은빛 색깔도 살짝살짝 느껴지죠? 자, 요런 느낌. 주문번호 27번, 하나 가격 7,000원이었었고요. 자, 주문번호 28번이고요. 얘는 지름이 24에 높이가 21.5, 얘는 하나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디자인 동일하죠. 그렇죠? 자, 얘도 한번 잘 제대로 보면 지름이 24 나오고요. 높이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21cm, 21.5cm 정도 나오는 우리가 생각하는 딱 그 토분의 디자인. 배수구멍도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얘 역시도 이번 영상에서 저희가 이렇게 동일 사이즈 블랙 토분이죠. 요것도 같이 저희가 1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13,000원 정도에 이거 판매를 했었는데, 오늘 영상에서만 요 친구도 이런 식으로 같은 동일한 황토색 토분하고 같이 판매를 할게요. 얘는 사이즈가 조금 작겠죠. 그렇죠? 블랙 토분은 살짝 작습니다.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지름이 대략 한 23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이렇게 보시면 21cm, 이렇게 보시면 편차가 요만큼 난다고 보시면 돼요. 이끼나 백화현상은 잘 안 일어나는 블랙 토분. 주문번호 28번, 지름 24cm에 높이가 21.5, 판매 가격은 10,000원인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주문하실 적에 플라워 대중소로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돼요. 그렇죠? 여기 보시면 주문번호가 별도로 없고 명칭으로 플라워소, 플라워 중, 플라워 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태는 이런 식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미니 플라워 있죠? 네, 걔랑 형태는 동일한 형태예요. 이렇게 꽃갈콘의 형태고요. 상단에는 이런 식으로 링이 접혀 있죠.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애들보다는 색깔은 조금 더 붉습니다. 요거는 지금 그러니까 색상은 거의 요 정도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지금 공장에 재고가 있어가지고 판매 매장에는 조금 연한 색이 있는데, 저희가 택배를 보낼 적에는 요런 느낌의 조금 진한 색깔로 이끼 덜 끼게 이제 그렇게 깔끔하게 쓰시라고 이렇게 살짝 더 진한 색으로 색상은 바꿔놨고요. 네, 불을 그만큼 더 많이 뗀 거죠. 중화도로 1150도 정도 떼면 색깔은 이렇게 살짝 진해집니다. 그 대신 이끼나 백화 현상은 조금 더 적게 일어나겠죠. 자, 주문번호는 플라워 소고요. 얘는 지름이 17cm에 높이가 23cm, 하나 가격은 10,000원. 지금 이 제품이 하나 가격이 10,000원이에요. 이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대략 한 16cm 정도 나오네요. 편차는 조금씩 있습니다. 그 점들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높이는 대략 한 22 정도 나오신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주문번호는 플라워 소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하나 가격 10,000원. 자, 이제 두 번째 사이즈 플라워 중이지요. 예, 주문번호가 플라워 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높이가 대략 한 27cm 정도 나오고요. 지름도 대략적으로 22인데 21cm 나오신다고 보면 돼요. 얘보다 온도가 대략 한 150도 정도 더 올라가면 얘가 수축을 해서 이제는 그 통풍이 되는 구멍이 살짝 작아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이즈는 조금 작아지는 거고요. 플라워 중 판매가는 17,000원이에요. 자, 이제 동일한 형태인데 이제 사이즈가 상당히 커져 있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주문번호는 플라워 대로 되어 있고요. 지름이 대략 한 32cm 정도 나오고요. 지름은 한 27cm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느낌. 제 손하고 비교해도 이제 뭐 제 손보다는 훨씬 더 크겠지요. 높이 자체가 거의 뭐 30cm 이상 정도 되니까요. 자, 편차는 조금씩 있습니다. 그 점들 감안해 주시면 되고요. 주문번호는 플라워 대 하나 가격이 25,000원이에요. 자, 요런 느낌. 위에 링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접혀 있죠. 자, 요런 느낌. 주문번호는 플라워 대였습니다. 자, 그 다음은 주문번호가 베이직 소로 되어 있고요. 얘도 베이직 대중소, 이제 느낌은 요런 느낌. 자, 미니 플라워하고는 조금 틀리죠. 플라워는 꼬깔콘의 형태의 상단에 이렇게 링이 접혀 있다고 보면, 이 베이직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토분의 형태인데 지금 높이가 더 높은 그런 디자인입니다. 얘 역시도 대중소로 되어 있고요. 자, 주문번호도 얘는 주문번호 없이 그냥 베이직 소로 주문해 주시면 지름 20cm에 높이가 22cm. 디자인은 요런 디자인, 요런 느낌. 그렇죠? 배수구멍도 크고, 얘 역시도 아산 토기 제품이죠. 저희 뭐 어디 받아서 파는 거 아니고 다 저희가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 색상은 조금씩 틀릴 수는 있어요. 자, 그 다음 번호는 베이직 중이고요. 얘는 지름이 26cm에 높이가 29cm, 하나 가격은 25,000원. 얘 역시도 이렇게 상당히 크죠. 높이가 뭐 거의 30cm 다 되니까요. 그렇죠? 느낌은 요런 느낌이었고요.
베이직 대 가장 큰 사이즈고요. 얘는 지름이 36에 높이가 40cm. 얘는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애들하고 합배송은 안 되고 이 제품만은 저희가 단독으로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점들 참고해 주셔가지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개당 단가가 4만원 되어 있는 제품. 디자인은 동일하게 이렇게 너무 커서 멀리 잡아야 되겠다. 이렇게. 자, 요런 느낌. 하나 가격은 4만원이고요. 지름이 36cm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그렇죠? 36cm, 높이는 대략적으로 한 40cm 정도 되는 베이직 되었습니다. 그 다음 친구는 아산토기 대표주자죠. 주문번호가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딱 1번, 그 다음에 2번, 4번, 지금 3번 제품은 없어서 1번, 2번, 4번이고요. 얘네 같은 경우는 뭐 가성비가 장난 아니죠. 3개에 원래 25,000원인데 오늘은 5,000원 할인까지 해가지고 20,000원에 이 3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제품이 얼마나 크냐고 보면 가장 작은 사이즈가 지름이 18cm에 높이가 7cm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즈가 24cm에 높이가 10cm, 그 다음에 가장 큰 친구가 대략 지금 여긴 30으로 돼 있는데 29에서 30 왔다 갔다 하고요. 높이는 12cm, 이렇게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해가지고 원래는 25,000원인데 오늘은 20,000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보시면 황토색도 있고요. 그냥 토분 색깔이죠. 얘는 토분. 그 다음에 검정 유광도 있고요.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이거 천연 옹기색이죠. 천연 옹기색, 밤색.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유약 흐름 자국도 있습니다. 천연 유약이기 때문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얘도 공장에 있는데 매장에는 지금 요 소자리가 없어서 영상에는 검정색인데 동일하게 이 천연 이 밤색으로 삼속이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주문번호 1번은 지름 7cm에 지름이 18cm에 높이 7cm, 지름 두 번째 게 24에 10cm, 가장 큰 게 30에 12cm, 천연 유약 색깔, 요 색깔이 가는 거고요. 주문번호 1번 동일하게 이렇게 다리가 4개 달려 있죠. 자, 이렇게 가장 큰 친구 한번 사이즈만 제대로 볼게요. 얘 동일하게 이 색깔로 가는 겁니다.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가장 작은 애가 18cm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크죠. 그렇죠. 이렇게 높이는 7cm 되는 이 친구가 하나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사이즈가 이렇게 보시면 지름 24에 높이가 10cm, 디자인은 이렇게 다리가 4개, 다리 길이가 상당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트 중에서 가장 큰 친구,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대략 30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29에서 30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당히 크죠. 높이는 대략 12cm, 디자인은 대중소 다 동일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철사를 낄 수 있는, 뿌리 고정할 수 있는 철사고리까지 되어 있습니다. 하나 가격이 아닌 동일한 색깔, 천연 유약 색깔, 요 색깔로 이렇게 대중소 가는 게 25,000원도 전국 최저가인데 오늘은 거기에 또 5,000원까지 빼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 세 개에 20,000원이에요. 오늘을. 주문번호 1번이었고요. 주문번호 2번 역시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디자인도 동일하고 모든 게 다 동일하죠. 얘 역시도 25,000원짜리 제품을 동일하게 20,000원. 지금 1번하고 디자인 다 동일한데 뭐만 틀리냐? 이렇게 색깔만 얘는 검정색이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얘는 검정색입니다. 동일한 디자인에 저희가 유약 색깔만 바꿔놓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 대중소 동일하게 이 세 개에 20,000원, 주문번호 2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얘는 토분의 형태죠. 얘 역시도 동일해요. 그렇죠? 동일 사이즈의 동일 디자인, 가격 역시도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5,000원짜리 제품 얘 역시도 오늘은 20,000원에 판매하고요. 주문번호는 4번. 4번은 황토색, 2번은 검정색, 1번은 천연 유약색이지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친구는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뭐 그냥 다육화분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요 창 같은 거 심으면 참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바위솔이나 야생화 심어도 잘 어울리는 요 친구들을 바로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친구는 저희가 물레를 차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이거든요. 자, 이렇게 다리가 3개가 되어 있고요. 요건 저희가 다 붓칠해 가지고 유약 처리를 했기 때문에 유약은 거의 한 4가지에서 5가지의 그 색깔이 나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거품 유약도 되어 있고요. 그렇죠? 자, 느낌은 요런 느낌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지름이 대략 이렇게 보시면 지름이 33cm에서 35cm, 이제 수작업이다 보니까 조금씩 편차가 있어요. 그 높이는 15에서 16cm, 개당 단가는 4만원이고요. 얘는 주문번호가 1번이에요. 오늘 나온 애들은 색상이 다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원형은 아니고 지금 거의 타원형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워낙에 크다 보니까 동그랗게 안 나오고 좀 많이 지금 찌그러져 있는 그런 형태예요. 그런데 뭐 저희 제품 아니어도 다른 업체에서 나오는 애들도 이렇게 크면 지금 조금씩은 찌그러져 있죠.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숨쉬는 옹기 점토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항아리를 만드는 동일한 원료로 만들었기 때문에 식물을 심었을 적에 훨씬 더 식물이 뿌리들이 활착이 더 훨씬 빠릅니다. 그러니까 숨쉬는 옹기토로 만든 거예요. 주문번호 1번 제품이고요. 지름은 33에서 35cm 편차는 있고요. 높이 역시도 대략 15에서 16 조금씩 편차는 있습니다. 자, 유약 느낌은 요런 느낌. 그렇죠? 보는 방향에 따라서 다 틀려요. 자, 요렇게. 그렇죠? 밑에 굽다리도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보시면 얘가 거의 같아요. 이거 제가 만든 거라 높이가, 굽다리 높이가 대략 한 이렇게 보시면 한 3.5cm 정도 나오니까 상당히 크지요. 이렇게. 자, 요런 느낌의 수제 다육화분 주문번호 1번 4만원이었고요. 자, 그 다음 제품 동일한 형태예요. 동일한 형태의, 그런데 이제 색상만 조금씩 틀리죠. 자, 이렇게 얘는 주문번호 2번이고요. 사이즈 동일합니다. 그렇죠? 지름 33에 35cm, 높이가 대략 15에서 16, 조금씩의 편차는 있어요. 가격도 4만원이고요. 색깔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잘 안 보이나? 자, 얘 역시도 이쪽 거품 유약이 이렇게 자연스레 들어가 있고요. 느낌은 요런 느낌. 얘는 베이스가 살짝 유광, 지금 옅은 노란색이라고 할까? 그런 느낌. 이렇게 터치가 되어 있죠. 그리고 저희가 다 일일이 유약을 붓으로 칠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른 색을 또 덧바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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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만든 화분들이에요. 이렇게 다 동일한 디자인인데 유약 색깔만 좀 틀립니다. 얘네 참 이쁜데 이렇게 영상에서는 이쁘게 나올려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저희 판매 매장에서는 엄청나게 팔았었던 제품입니다. 한번 믿고 구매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이쪽 저희가 충남 아산인데 이쪽에서는 이거 진짜 거짓말 조금 못 해가지고 제가 이거 한 1000개는 안 팔았을까? 이제 엄청 팔았어요. 자, 판매가는 4만원, 주문번호 2번이었고요.
으자! 커가지고 이게 실물보다 훨씬 더 크거든요. 자, 얘는 수제 토분 주문번호 3번이고요. 꼭 주문하실 적에 수제 화분 넣어 주셔야 돼요. 아니면 아까 그 삼속 나갈 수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얘도 사이즈가 동일하고 가격도 다 동일하죠. 자, 느낌은 요런 느낌. 상단 부위 제가 좀 많이 이렇게 동그랗지 않다고도 말씀드렸었었죠. 자, 요런 느낌. 얘는 요렇게 거품 유약은 다 들어가 있지요. 그렇죠? 자, 요런 느낌. 지름이 대략 33에서 35cm니까 상당히 크죠. 제 옆에 손 보이시죠? 제 손이 뭐 몇 개는 들어가야 되는 그런 큰 대품들 심기 좋게 되어 있지요. 바이소를 심어도 괜찮고 야생화도 괜찮고, 주로 저희가 이거 많이 판매했었을 적에는 창 같은 그런 대품들 이쪽에다 많이들 식재들 하셨었습니다. 자, 주문번호는 수제 화분 3번. 자, 요거 꼭 수제 화분을 넣어 주셔야 돼요. 아니면 다른 제품이 갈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주문번호는 4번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렇죠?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죠? 자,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조금씩의 편차는 있을 거예요. 가격도 동일하게 4만원. 자, 얘는 유광이 아닌 무광으로 저희가 화장토만 제가 입혀서 이런 식으로 만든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 이렇게 살짝살짝 그 붉은색의 느낌이 나죠. 자, 요런 느낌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살짝살짝 붉은색의 느낌이 이렇게 배어 나오죠. 자, 요거는 제가 화장토로만 발라서 이렇게 이제는 이 흙 자체에 그 붉은색이 살짝살짝 배어 나오도록 이렇게 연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느낌은 요런 느낌. 다리도 동일하죠. 주문번호 4번. 가격은 4만원이었고요. 어이, 무거워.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문번호는 5번이고요. 주문번호 5번. 사이즈 동일하고 가격도 다 동일하죠. 주문하실 적에 꼭 수제 화분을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다른 제품 갈 수 있어요. 자, 얘도 보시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고급지죠. 거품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얘는 코발트색이 베이스네요. 이렇게 좀 코발트색이 베이스가 되어 있는 요런 친구. 다리 역시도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자, 요런 느낌.
자, 얘를 한번 보여드려 봐야 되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가장 넓은 부위가 대략 36, 35 정도 나오고요. 그렇죠? 가장 좁은 부위는 얘도 36. 여기 지금 많이 찌그러져 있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지금 수제 화분 1, 3, 4, 5, 6, 9번까지 갈 건데 얘네들이 다 동일하게 지금 이렇게 좀 살짝살짝 좀 찌그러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찌그러져 있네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얘를 한번 재드려 볼까? 자, 이렇게 보시면 가장 좁은 데가 33cm죠. 그 다음에 가장 넓은 데가 이렇게 보시면 35cm니까 대략 이게 이 원형 자체가 좀 많이 이렇게 좀 달걀처럼 찌그러져 있는 거예요. 그 점들 감안해 주셔가지고 꼭 주문해 주셔야 돼요. 자, 얘는 수제 화분 6번으로 되어 있고 금액 동일하게 4만원, 사이즈도 거의 같습니다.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거품 유약 들어가 있고요. 저는 이 거품 유약이 들어가야 좀 뭐라고 할까, 좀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코발트색도 들어가 있고 또 이런 식으로 옅은 하늘색이라고 할까? 자, 이런 느낌도 있고요. 이게 지금 영상에 잘 보일런지 몰라도 이렇게 딱 보면 좀 살짝 좀 고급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저희 매장에서는 5만원씩 팔았었던 제품인데 오늘은 양도 그렇게 많지 않고 해서 그냥 요거를 4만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쪽 키핑장에서 이 제품 한번 나왔을 적에 한 사람이 키핑장으로 갖고 들어가면 그 키핑장은 이거 다 갖고 들어갔었거든요. 일단 가성비 자체가 아산 토기하면 일단 가성비가 그렇죠. 자, 주문번호 6번인 제품 동일하게 4만원이었었고요. 그죠? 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7번 제품. 뭐 이쁜 것도 이쁜 거지만 얘네가 뿌리 활착이 잘 돼가지고 인기도 많았었고, 뭐 가장 큰 이유는 가성비가 짱이었었죠. 이렇게 큰 제품이 4만원, 이건 사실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는. 그렇죠? 자, 이렇게 동일한 크기의 디자인, 다리 역시도 이렇게 굽다리 3개 큼지막하게 달려 있고요. 자, 요런 느낌. 코발트색도 있고 옅은 하늘색도 있고 또 이렇게 하얀 느낌의 색깔. 그리고 이쪽 보시면 또 살짝살짝 붉은색도 이렇게 비치죠. 자, 요런 느낌.
상단 부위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저희가 유약을 퐁당 넣어서 꺼낸 게 아니고 물레에다 올려놓고 계속 붓질을 해서 덧바르고 덧바르고 한 거라 색깔은 일정치가 않아서 이렇게 고유의 번호를 계속 넣어서 판매하고 있어요. 오늘 9번이니까 이제는 거의 다 왔네요. 자, 주문번호는 이제 8번이고요. 동일하죠. 가격도 4만원, 사이즈도 거의 동일하고요. 자, 얘 역시도 이제 이렇게 거품 유약이 살짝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또 코발트색도 있고, 요거는 저희가 옹기 유약도 이렇게 같이 발라놓은 거죠. 얘는 베이스가 옹기 유약이네요. 이렇게 색깔 자체가 노랗죠. 자, 요렇게. 그 다음에 거품 유약. 거품 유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4만원, 지름도 거의 같지요. 33에 35cm 이렇게. 주문번호는 수제 화분 8번이었고요. 자, 오늘 나오는 친구 중에서는 마지막 번호이겠네요. 자, 마지막 수제 화분 9번, 사이즈 거의 동일하고 가격도 4만원이고요. 생각보다 많이 찌그러져 있으니까 그 점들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얘 역시도 거품 유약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얘는 무슨 색이라고 할까? 좀 살짝 옅은 녹색이라고 할까요? 그런 느낌. 요 코발트 색깔도 들어있고 또 요런 느낌. 거의 녹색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아까 화분 하나의 색깔은 거의 저희는 이거 보고 오방색이라고 하거든요. 5가지의 색깔이 들어가면 매칭이 잘 된다는 그 오방색을 사용을 했습니다. 거의 5가지의 유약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밑에는 이렇게 붉은색도 다리에 비치죠. 그렇죠? 붉은색, 하얀색, 그 다음에 거품 유약, 코발트색, 그 다음에 이렇게 옅은 녹색. 거의 저희 화분 오방색이에요. 5가지의 칼라가 들어가 있는 수제 화분 주문번호 마지막으로 9번이었습니다. 자, 얘를 한번 재들어 볼까? 이렇게 좁은 데가, 가장 좁은 데가 32.5고요. 가장 넓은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대략 35cm니까 36cm까지 나오니까 이 지름이 지금 많이 지금 찌그러져 있다는 게 지금 보이시겠죠? 영상에는 지금 많이 동그랗게 보이는데 거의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조금 더 큰 사이즈들도 많은데 얘네들은 천상 택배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 제품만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런 식으로 가격 할인되는 제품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블랙 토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동일한 가격에 내기도 하고 해서 오늘은 좀 조금 사이즈가 큰 제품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